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소개할 내용은 평균 비교 시 자료의 규모가 작거나 관심 있는 연속형 지표가 정규 분포를 만족하지 않을 경우 사용할 수 있는 통계 분석 방법인 비모수 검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모수 검정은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t-test와 분산 분석과 같이 두 개 혹은 셋 이상의 집단 간의 평균 비교 시 평가하고자 하는 연속형 변수가 정규 분포를 만족하지 않을 경우 사용할 수 있는 통계 분석 방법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보시는 것처럼 어, 비모수 검정은 자료가 정규 분포를 만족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모수 검정 방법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들이 존재하고, 이번 시간에는 t-test와 분산 분석에 해당하는 비모수 검정 방법인 맨휘트니 U-test와 크루스칼 왈리스 테스트 검정 방법에 대해서 함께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맨휘트니 U-test는 비교하고자 하는 그룹이 두 군이고 연속형 변수가 정규 분포를 만족하지 않을 경우 사용할 수 있는 통계 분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에스피에스에스에서는 분석 탭에서 비모수 검정 및 레거시 대화 상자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독립표본 비모수 검정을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실행하시게 되면은 오른쪽 화면에서처럼 새로운 창이 실행이 되고 검정 변수 칸에는 평가하고자 하는 연속형 변수를 지정을 해주시고 집단 변수에는 그룹을 나타내는 범주형 변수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단 변수를 클릭하신 후에는 해당 변수명 뒤에 가로가 이제 물음표 표기가 두 개가 표기가 되는데 집단 정의를 클릭하셔서 집단에 지정된 코딩 입력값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예시는 당뇨 유무에 따라서 중성지방의 평균 차이를 평가하고자 하는 것으로 당뇨 유무에 대해서 당뇨가 없는 군은 영, 그 다음에 당뇨가 있는 군은 일로 자료가 입력되어 있어서 해당 정보를 기입해 준 예시입니다. 그리고 검정 유형에는 기본적으로 맨휘트니 U-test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확인을 클릭하셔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행 후 출력 결과창에서 확인해야 되는 결과는 검정 통계량 결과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사 유의 확률에 표기된 행의 값이 그룹 간의 차이에 대해서 검정한 결과로 해당 결과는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작게 산출되기 때문에 두 그룹 간의 평균이 같지 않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비모수 검정에 대한 결과는 정규 분포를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평균으로 결과를 제시하는 경우 이상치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비모수 검정을 수행하신 후에는 우리가 중위수와 사분위수 범위로 결과를 제시하게 되는데 해당 결과를 산출하기 위해서는 에스피에스에스에서 분석의 기술 통계량과 데이터 탐색을 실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데이터 탐색에서 종속 변수는 비모수 검정 시 검정 변수에 지정했던 변수를 지정해 주시면 되고 요인에는 그룹 변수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오른쪽에 통계량을 클릭하셔서 백분위수를 추가로 실행하신 다음에 결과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실행하시고 결과를 확인하시게 되면 우리가 백분위수 표에 대한 결과가 추가적으로 산출이 되고 여기서 오십이라고 되어 있는 백분위수가 median을 의미하고 interquartile range에 해당하는 사분위수 범위는 이십오 백분위수와 칠십, 어, 칠십오 백분위수에 해당하는 결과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당 결과를 확인하셔서 결과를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로 제시한다고 한다면 오른쪽 아래에 예시로 정리한 것처럼 median과 interquartile range로 결과를 정리하시면 되고 Mann-Whitney U test에 대한 p-value 결과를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비교하고자 하는 그룹이 세 그룹 이상일 때 사용할 수 있는 통계 분석 방법인 크루스칼 왈리스 테스트에서 같이 한번 어떻게 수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루스칼 왈리스 테스트는 일원 배치 분산 분석에 상응하는 비모수 검정 방법으로 에스피에스에스에서 비모수 검정 레거시 대화 상자를 실행하신 다음에 이어서 K 독립표본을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새로운 창이 실행이 되고 검정 변수에다가는 평가하고자 하는 연속형 변수를 지정해 주시면 되고 집단 변수에는 평가하고자 하는 그룹 변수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범위 지정에 대해서는 그룹을 나타내는 코딩 입력값에 대해서 최소 최대값 범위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정 유형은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크루스칼 왈리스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검정 결과는 역시 검정 통계량 결과를 확인하시면 되고, 어, 결과를 보았을 때, 어, 보시게 되면은 세 그룹 간에 있어서 중성지방의 수치가 동일한지에 대해서 비모수 검정을 통해서 수행을 해본 결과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역시 해당 결과에 대한 요약치에 대해서는 우리가 중위수와 사분위수 범위로 결과를 산출하시면 되고 해당 방법은 앞에서 실행하셨던 것처럼 기술 통계량 데이터 탐색을 실행하신 다음에 백분위수를 지정하셔서 결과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료를 이용해서 에스피에스에스에서 같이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모수 검정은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에서 분석에서 아래쪽에 있는 비모수 검정을 클릭하셔서 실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레거시 대화 상자로 가시게 되면 해당하는 여러 가지 비모수 검정에 대한 정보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어, 관심 있는 통계 분석 방법을 결정하셔서 지정하셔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예시는 두 그룹 간의 평균 비교에 해당하는 비모수 검정을 실행하기 위해서 독립 이 표본을 먼저 실행해서 함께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검정 변수에는 평가하고자 하는 연속형 변수를 지정하셔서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예시는 당뇨 유무에 따라서 중성지방에 대한 평균 비교를 위한 비모수 검정이기 때문에 해당 정보를 임-, 클릭해서 칸에 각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집단 변수에는 그룹 변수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집단 변수를 지정하시게 되면 이렇게 물음표가 크게 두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해당 정보는 집단 정보를 클릭하셔서 코딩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변수는, 어, 지금 당뇨가 없는 군은 영, 그 다음에 있는 군은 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력하고 계속을 클릭하셔서 실행시켜 주시면 되고, Manhattan U test는 지금 현재 디폴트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확인 누르셔서 출력 결과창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순위합에 대한 정보는 비모수 검정에서 실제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고 순위에 매겨서 평균 순위합에 대한 차이가 있는지를 검정하기 때문에 산출되는 결과로 실제 데이터 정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정보를 굳이 표로 제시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각 그룹별에 해당하는 대상자 규모만을 확인하시면 되고, 아래쪽에 있는 검정 통계량에서 근사 유의확률, 양측에 해당하는 유의확률, p-value 결과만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표로 결과를 정리하실 때는 요약 통계량에 대한 결과를 추가적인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위쪽 분석을 가셔서 기술 통계량에서 데이터 탐색을 다시 한번 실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종속 변수에는 앞에서 평가했던 해당 변수에 대한 연속형 변수를 종속 변수로 지정해 주시면 되고, 집단에 해당하는 그룹 변수를 요인에다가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위쪽에 통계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통계량을 클릭하셔서 백분위수를 추가적으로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결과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비모수 검정을 할 때는 해당하는 요약 통계량에 대해서는 median과 interquartile range로 결과를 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탐색에서 백분위수를 추가적으로 클릭함으로 인해서 해당하는 결과창이 추가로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median은 오십 백분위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십 백분위수와 interquartile range에 해당하는 정보인 이십오 백분위수와 칠십오 백분위수에 해당하는 정보를 표에 정리하셔서 결과로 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어서 세 그룹 이상에서의 비모수 검정에 대해서 함께 같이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비모수 검정은 분석에서 비모수 검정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 개의 집단이 있을 때 평균 비교를 할 수 있는 독립 K 표본을 실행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검정 변수에는 지금 해당 예시는, 어, 지금, 어, 해당하는 집단에 대해서 고혈압 전 단계, 고혈압 단계, 그 다음에 정상군 이렇게 세 그룹 간에 있어서 중성지방을 비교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중성지방에 해당하는 수치를 검정 변수에다 이동시켜 주시고, 관심 있는 집단 변수를 클릭하셔서 역시 요인 변수를 그 집단 변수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범위 지정은 역시 코딩 정보입니다. 그래서 코딩 정보의 최소값, 해당 정보는 지금 정상인군은 일, 그 다음에 고혈압 전 단계는 군은 이, 그 다음에 고혈압 단계군은 삼으로 코딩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 일부터 삼까지 값이 입력되어 있다라고 해서 해당 정보를 입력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그 다음에 역시 검정 유형은 Kruskal-Wallis test가 기본적으로 디폴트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해당 부분을 그대로 클릭하셔서 실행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Kruskal-Wallis test에서도 각 그룹별의 대상자 규모 숫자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검정 통계량에서 근사 유의 확률 해당하는 p-value에 해당하는 결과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Kruskal-Wallis의 비모수 검정에 대해서도 결과를 제시하실 때에는 앞서 실행하셨던 것처럼 분석에서 기술 통계에서 데이터 탐색을 실행하신 다음에 어, 관심 있는 변수에 대한 정보를 수정하신 다음에 역시 통계량에서 백분위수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결과를 확인하신 다음에 백분위수에서의 관심 있는 정보를 확인하셔서 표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